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북 일곱 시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으로 이어진 학교 수학여행과 관련해서 교육당국이 대책을 내놨습니다. 코로나십구 재유행 속에 감염 우려가 커졌기 때문인데요. 그렇다고 수학여행을 무작정 막기도 어려운 상황인데다 학교 현장의 고심도 큽니다. 안승길 기자의 보도입니다.
제주도로 수학여행을 다녀온 뒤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이 발생한 전주의 한 고등학교. 학생과 교직원 등 백육십 명 넘게 확진자가 나와 조기 방학에 들어갔습니다. 수학여행을 앞두고 있는 일선 학교들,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딱 잘라서 이렇게 못 간다라고 하기도 그렇고 학부모님이나 또 학생들 또 의견 수렴도 또 해야 되잖아요. 결정하기가 사실은 좀 난감하죠.
다음 달부터 시월 사이 석 달간 수학여행을 계획 중인 전북 지역 학교는 초중고와 특수학교를 포함해 사백구십여 곳. 전북교육청이 대책을 마련했는데 핵심은 소규모와 방역수칙 준수입니다. 기존 교육부 지침에 소규모 현장학습이 명시돼 있긴 하지만 기준이 불명확했던 걸 보완해 전체 인원은 백 명 안쪽으로 버스 한 대에 스무 명 이내만 타도록 했습니다. 또 한 방의 숙박 인원은 최대 두 명으로 제한하고 다른 방 출입이나 레크레이션 같은 집단 활동도 금지합니다. 여행 기간 자가진단 키트로 날마다 감염 여부를 전수조사하도록 했는데 모두 강제가 아닌 권고사항들입니다. 전북교육청은 코로나십구 재유행 기간 수학여행 중단 권고도 검토하고 있다며 위약금 등에 대한 비용 지원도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기존에 계획을 수립해서 컨설팅을 했더라도 코로나 확산세와 교내 확진 학생의 증가에 따라서 재컨설팅을 하거나 계획을 검토하는 것.
방역당국은 학교 안팎의 밀집도를 낮추고 감염 대응을 위해 먼 거리 이동을 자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중요한 반면교사 그런 사례로서 저희가 호남청과 함께 심층 역학조사를 하고 교훈점을 담아서 각급 학교와 공유를 하기 위해서.
이른바 위드 코로나 국면에서 필요한 건 규제보단 꼼꼼한 방역수칙 준수. 학생 안전을 최우선에 둔 교육 현장의 빠른 대처와 지역사회의 노력이 필요한 때입니다. KBS News 안승길입니다.